켜지네. 뭐 문제 있나? 나 람스 형 뒤에 따라갈래. 형이 먼저 가던가.
알았어.
이상한 짓 하지 말고.
샷이 아니야. 야, 국수가!
형 믿지마, 믿지마. 저 형 이상해. 아, 저 샥이 안 되니까 저 키위로 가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졌어. 어, 그래, 이 세팅이야. 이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세팅 좋았어. 아따, 세팅 값 찾기 힘드네.
오, 많이 올랐다.
어우, 씨. 어, 왜 이렇게 빨리 가? 내가 느린 건가? 어, 왜 이렇게 빨라? 내가 느린 건가? 내가 느린 건가? 내가 느린 건가? 왜 빠르지? 사람들? 내가 느린 건가? 아, 페달링 하는 거였네. 아, 먼지 난다, 먼지. 먼지 난다. 우후. 또 이상한 짓 했죠. 씨. 변태를. 아, 저 이상한. 우우. 우우. 어, 돌, 돌. 어이씨. 아하. 아, 저 진짜, 씨. 돌 다 끄. 변태, 씨. 아, 왜 그러냐. 돌을 다 빼놓고 그냥. 아,
리프트.
찾았어. 이거야, 이거. 찾았어, 찾.
세팅, 세팅?
에?
세팅 찾았어?
거의 찾은 것 같아. 꺼놓기. <laughs> 아, 나 못하겠다, 씨.